문화공감, 감성에 빠지다. 안녕하세요. 문화공감 감성에 빠지다 김보람입니다. 이곳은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귀신이 많이 목격됐다는 유명한 흉가입니다. 제가 이곳에 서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마치 공포영화 속으로 들어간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실제로 주변은 아무것도 없지만 마치 누군가가 저를 계속 지켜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런 노싹한 느낌 그대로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영화는 바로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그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죠. 올여름 최강의 공포, 무서운 이야기. 일상 속 가장 안전하다고 믿었던 장소가 순식간에 끔찍한 공간으로 돌변하는 순간 피할 수 없는 공포가 시작되는데요. 오감을 자극할 네 편의 이야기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누구나 한 번쯤 집안에 혼자 남겨질 때가 있는데요. 여기 캄캄한 밤, 늦은 시간까지 엄마를 기다리는 어린 오누이가 있습니다. 바로 전래동화 해와 달을 재해석한 오늘의 첫 번째 무서운 이야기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차분하고도 오싹하게 공포를 구현했던 기담의 정범식 감독 작품으로 늦은 밤 빈집에 남겨진 오누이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어린 시절에 저희 어머니가 이 일터에 나가셨을 때 제 여동생도 똑같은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났어요. 그래서 그 유년 시절의 기억과 그리고 항상 어렸을 때 꾸는 누군가가 또 쫓아오면은 문을 닫고 거기서 실갱이를 벌이다가 문이 열리는 거, 악몽, 그리고 거기서 뭔가가 더 없을까 하다가 이제 창작자 자신이 현실을 바라보면서 느끼는 것들을 어떻게 믹스를 해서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나온 이야기 같습니다.
공포 영화라서 밤에만 찍는데 너무 졸리고 힘들고요.
기담 이후에 또 두 번째 호러 작품이라 기존의 장점들을 잘 이어가면서 또 한편으로는 뭔가 좀 더 새로운 색채를 가미할 수 없을까라는 것을 고민하면서 찍었던 것 같습니다.
집안 곳곳에 도사린 위협 속에서 더 이상 도망칠 수도 없이 갇혀버린 두 남매. 과연 아이들은 이 끔찍한 공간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폐쇄된 공간, 도망칠 수도 뛰어내릴 수도 없는 삼만 피트 상공의 비행기 안. 연쇄살인범과 당신 둘만이 남아있습니다. 바로 그 속에서 오늘의 두 번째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임대홍 감독의 작품으로 연쇄 살해범과 단둘이 비행기에 남겨진 여자의 이야기를 그려내고 있습니다.
과연 여기서 살인이 벌어진다면 그랬을 때 어떤 식으로 과연 그런 상상이 진행될까, 그리고 이 폐쇄공간 속에서 어디로 도망가야 되고 어딜 피해야 될까, 그런 상상에서 시작된 영화였던 것 같습니다.
영화 코리아에서 유쾌하고 발랄한 연기로 주목을 받은 최윤영은 연쇄살인마와 단둘이 남게 된 스튜어디스 소정 역을 맡았습니다.
비행기 안에가 조금 좁으니까 통로가 하나잖아요. 진짜 그 상황에 살인범이랑 저랑 같이 두 명만 살아있다고 생각하면 되게 무섭더라고요.
배우 진태현은 연쇄살인마 박두호 역을 맡아 신들린 연기를 펼쳤는데요.
그 모티브를 삼은 그런 이런 캐릭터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 현장에서 감독님과 이렇게 우리 감독님하고 대화를 많이 하면서.
무시무시한 살육의 공간으로 변해버린 비행기 안, 그 섬뜩한 공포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전래동화 콩쥐 팥쥐는 실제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는 다른 훨씬 자극적이고 무서운 이야기라고 하는데요. 의붓자매의 질투와 탐욕이 만들어낸 그 피 튀기는 현장 속으로 지금 바로 들어가시죠. 그동안 여성 특유의 섬세한 감각만을 보여주던 홍지영 감독의 작품으로 이복자매의 질투와 탐욕을 그린 잔혹동화입니다.
공포라면 떠올리는 어두움, 폐쇄 이런 거에서 사실은 저는 좀 벗어나 보고 싶었고요. 실제로 콩쥐팥쥐의 옛날 고전의 뒷이야기, 그러니까 팥쥐랑 팥쥐 엄마가 관가에 의해서 어, 처벌받는 그 인육을 끌고 오게 됐어요. 그래서 실은 현대에서는 선악의 구분보다 욕망의 크기를 가지고 어, 모두들 사람들이 재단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포커스를 맞추고 싶었고요.
탐욕스런 모태미녀 언니 공지역의 정은채와 의붓 언니의 모든 것을 빼앗으려는 박지역의 남보라가 한 남자를 사이에 둔 두 자매의 욕망을 섬뜩하게 그려내는데요.
이렇게 조금 센 역할은 처음이라 조금 음, 긴장도 되고 쉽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제가 그 전에는 여동생 이미지 이런 이미지가 많았었는데 이번 영화를 통해서 좀 여자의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었고 어 그리고 이제 그동안에 안 보여줬었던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도전하게 됐습니다.
탐욕과 집착으로 똘똘 뭉친 육십 대 재력가 민회장 역을 연기한 배수빈은 젊음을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무서운 연기를 선보입니다.
굉장히 색다른 장르에 대한 도전으로 시작을 했는데 너무 독특하고 유니크한 영화가 나온 것 같아서 기분이 좋고요.
전래동화 콩쥐팥쥐의 숨겨진 핏빛 진실, 가장 잔혹하면서도 매혹적인 공포가 펼쳐집니다. 치명적인 바이러스로 폐허가 된 한밤의 도심, 좀비들이 인간 사냥에 나섰는데요. 그 아비규환의 현장 속에서 오늘의 마지막 네 번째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마지막 네 번째 무서운 이야기는 쌍둥이 형제 김곡 김산 감독의 작품인데요. 좀비 바이러스가 퍼진 도시의 유일한 생존자들을 다룬 이야기입니다.
좀비물이라는 좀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뭐 외국물로는 많이 보지만 우리나라에서 아직 그 직접 만들어지지 뭐 좀 생소한 포커스를 조금 인간 그 좀비 밖에서 좀비들이 쳐들어오는 상황 아래에 있는 인간들의 관계에 대해서 말하고 싶었습니다.
자식을 살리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엄마 역할을 맡은 김지영은 베테랑 배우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자식을 지켜야겠다는 이 모성이 얼마나 어, 괴기스럽게 변해가는가. 사람들이 보기엔 정말 괴기스럽지만 사실 부모에게는 처절한 몸부림이거든요. 굉장히 저는 몰입해서 연기를 할 수밖에 없었고.
구급차 안 유일한 생존자 다섯 명. 과연 진짜 감염자는 누구일까요? 충격적인 공포 앰뷸런스, 그 이야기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떠났던 공포 여행 어떠셨나요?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이럴 때 공포 영화 한 편으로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문화공감 감성에 빠지다 김보람이었습니다. 문화공감 감성에 빠지다.